아침부터 부지런히 새 아빠가 찾아온 것은 무단전철 가고 보면 야이들 되게 신기하다 마사지라길래 아기들 음. 이렇게 맡기고 우리들도 좀 맡기고 이러줄알았는데 그냥 동구나 배워서 나좀 해줘 <laughs> 아그 육아 드라마는 이제 타 방송사에서 끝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베이비 마사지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때는 이제 촬영이었었고 오늘은 직접 가서 해보는 거니까. 셋집 또 같이 가면 또 용기도 나고 해서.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어, 이제 자자. 안녕하세요. 아유, 안녕하세요 네. 네. 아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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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Oder... 네. 매트 하나에 아기 두 명씩 아주시면 돼요. 매트 하나에 아기 두명씩이요 어, <웃음> <웃음> 어 이거 매트가 있어야 될것 같은데. 있어. 야 이런 것도 준비하면 안니? <laughs> 어.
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. 가벼운 스킨십 놀이 먼저 해볼 건데요. 내 손을 마주 비벼서 열을 일으켜줄 거예요. 여기 봐, 여기. 조이야, 아, 좋아, 조이 봐. 조이. 쓱싹이 쓱싹. 쓱싹이 쓱싹. 여기 슥싸. 봐, 여기 봐. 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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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놀이예요, 시간놀이예기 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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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이번에는요, 우리 아이 본격적으로 마사지를 해볼 건데요. 무릎 아래에 족삼리라고 하는 성장점을 찾아서 눌러줄 건데요. 무릎 아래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. 이 중에서 바깥쪽 구멍으로 내네 손가락 네개 너비 내려와서 두꺼운 뼈 옆에 여기 이 부분을 족삼리라고 합니다. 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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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, 발, 꾸. 아이 이번엔 발시기. 쿡쿡. 쿡쿡. 쿡삼미. 쿡쿡. 쿡쿡. 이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이게 뭐야 얘들아. 이 뭐야? 뭐야? 이게 뭐야? 뭐야? 마라카스예요. 아기랑 같이 마라카스를 잡고 신체 기능을 교피하는 어? 가슴을 열어 주는 동작을 할 거예요. 우리 모 같이 가슴을 우리 모 같이 가슴을, 하자. 하자. 가슴을 하자. 야, 너무 열린 거 아니니? 단추 몇 개만 좀 열려주세요 <laughs> 아빠가 더 잘할 수 있는 안기 방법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야? 오, 그렇죠? 그다음에 이 손으로 배를 조물조물 어, 이게 오히려 엄마 뱃속의 환경이랑 비슷한 느낌 아, 이게 오히려 아기가 밤에 잠못 자고 고챌때 음. 동근아 이게 제일 좋은 거 같아 먼저 한 손을 끼고 한 손으로 이렇게 해서 배 마사지 쓰담쓰담 네? 어? <laughs> 아니야? 아니야? 아닌데? 여기더 어. 좋아? 쉬는 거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좋아? 어, 어. 어. 어 왠지 에이, 어. 좋대 위를 쳐다보니 누가 있어? 위를 쳐다보니 누가 있니? 아우 와우 위를 쳐다보니 누가 있어? 오, 와우. 쉬 좋은데? 위로 쳐다보는 누가 있어? 초보 아빠들, 오늘 많은 걸 배웠네요. 오, 좋은데? 친구야, 이제 아 끝날 시간이다. 아 친구야, 안녕. 아 친구야, 아 안녕. 아 친구야, 아 안녕. 아 친구야, 안녕. 친구야, 안녕.